안녕하세요. 우리기술 주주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주식타짜훈련소 범프로고요. 자, 우리기술 오늘 결국에는 어디를 돌파했죠? 전고라인을 돌파를 해주면서 5,600원이라는 신고가를 한번 갱신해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여기에서 상승분이 끝나냐? 아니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어디까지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목표가까지는 뭐 해야 된다? 여러분들 매도 금지다. 지금 매도를 하면 안 된다. 매도 금지다. 여러분들 댓글로 매도 금지, 여러분들의 의지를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제 말에 동의하시는 분들이라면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기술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 이유는 결국에는 원전이죠. 자, 최근 들어서 원전에 대한 투자건들이 이야기가 많이 나왔습니다. 미국 정부가 원전에 115조 원 가까이 투자를 하겠다라고도 한 번 더 밝히면서 우라늄 업체도 폭등하는 모습들, 그리고 뉴스케일 파워라든지 그리고 오클로라든지 원전 관련주들이 강력하게 슈팅분이 나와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두산 에너빌리티도 어떻게 됐어요? 올라가는 모습들이 나와주면서 쭉 올라가고 한 번 더 신고가를 갱신하는 모습들 97,400원을 찍어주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요, 오늘은 3% 가까이 살짝 하락폭이 나와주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여러분들 지금 양봉 캔들 4개 이후에는 뭐가 나온다? 음봉 캔들 하나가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음봉에 절대 흔들리지 말라라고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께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두산이 흔들리지 않고 주가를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더 위로 반등하는 모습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우리 기술은 자연스럽게 어떻게 돼요? 56,000원 찍고 나서 위로 또 올라가는 상승 랠리가 계속해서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 말에 동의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아직은 매도할 때가 아니다, 매도 금지다. 여러분들 댓글로 매도 금지라고 댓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은 이 고점 라인들 계속해서 나왔던 이유가 뭐라고 했죠? 여러분들 요 앞에 있는 매물들을 계속 소화해주는 작업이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우리 기술은요, 한 번의 기회가 오기를 계속 기다리면서 자리를 만들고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저점들을 계속해서 높여주는 모습들, 고점들을 계속해서 높여주는 모습들을 꾸준하게 보여줬기 때문에 이제는 이 고점 라인을 따라서 움직인다거나 아니면 이 고점 라인을 돌파하는 슈팅분이 이제는 곧 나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 슈팅분 언제 나온다? 결국 두산에너빌리티 원전주가 한 번 더 강하게 쏘아 올릴 때, 두산이 강력하게 쏘아 올릴 때 뭐한다? 돌파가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기술은 돌파가 나온다라고 했을 때 어디까지 돌파가 나올 수 있느냐, 이런 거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게 되면요. 자, 보세요. 여기 전고라인 있죠. 여기 얼마? 5,840원 자리. 자, 5,840원이라는 자리 구간까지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 기술의 세력들은 어떻게 된다? 기나긴 박스권을 이제는 끝냈어요.
그죠? 기나긴 박스권을 끝냈고 여기에서 어떤 모습이 나왔다? 3,300원짜리에서 뚫어 올린 다음에 거래량 동반시키면서 뚫어 올렸고 눌림목 자리 발생시키고 강력한 저항 자리를 지지를 해준 다음에 위로 올라가는 추세를 만들었죠. 이 추세를 만들면 지금 어디까지 가고 있다? 5,890원 자리까지. 여기 언제 2010년도 고점 구간을 향해서 올라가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지금 확실히 거래량 들어오고 있고 추세가 오른쪽 위로 올라가주면서 상승 삼각 수렴의 패턴이 만들어져 있는 거거든요. 이 보시면 고점들 두드리고 저점들 높아지고 있는 이런 추세, 수렴의 모습을 보여주다가 이제 상단 자리에 뚫어 올리면서 슈팅붐 거래량 동반이 되면서 올라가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 어디를 간다 여러분들? 여기를 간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5,900원이라는 가격 구간까지 위로 열려있는 상태고, 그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월봉상으로 보게 되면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자리를 깔끔하게 볼 수가 있겠죠. 요 고점 자리 뚫어 올리게 되면 다음 고점 라인까지 얼마? 7,500원에서 8,000원 라인까지, 그리고 더 나아가 어디까지? 10,000원이라는 가격 구간까지 올라갈 수 있는 가격 자리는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기술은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CB, 자, CB 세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CB라 함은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진 채권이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채권이라 하면은 만기까지 보유를 한다라고 했을 때 이자를 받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자, 채권이지만 주식으로 전환할 때 전환 가액이 있습니다. 그럼 주가가 이 전환 가액보다 훨씬 더 높게 주가가 형성이 되어 있으면은 만기 때 받는 이자보다는 더 많은 이자, 즉 수익을 챙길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세력들이 CB를 많이 이용을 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거든요. 자, 그럼 보세요. 지금 보시면 10월 29일 날에 전환가액이 조정이 됐습니다. 자, 주가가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원래는 1,915원에서 2,252원까지 조정이 된 모습을 볼 수 있는데 2,252원이어도 결국 어디예요? 여기에요, 여기. 자, 바닥자리입니다. 바닥자리. 그죠? 바닥 구간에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두 배를 올려도 여러분들 5,000원인데 이미 지금 몇 퍼센트 수익 중이나 100% 수익을 가져가지고 있는 상태다. 자, 근데 지금 보시면 회차는 15회차예요. 자, 15회차가 지금 얼마? 2,252원이고 여기 추가 상장된 회차를 보시게 되면은 몇 회차예요, 여러분들? 14회차면 14회차. 자, 그럼 14회차는 1,349원이고 그리고 여기 단 조정된 2,252원은 15회차인데 18회차가 또 발행이 됐단 말이에요. 발행이 이제 결정이 됐단 말이에요. 18회차 같은 경우에는 얼마다? 여러분들 여기 쭉 내려가 보시면은 3,955원이다라는 거예요. 3,955원. 자, 그러면 지금부터 조정됐던 이 평단이 두 배긴 한데 18회차가 또 있기 때문에 평단이 지금보다 더 높게 형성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 거기에서부터 2배를 끌어올린다 하더라도요. 자, 여기서 만일에 계산하기 쉽게 2배로 끌어올린다라고 하더라도 3,000원이라고 잡아도 6,000원입니다. 그죠? 근데 세력들이 딱 2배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시비를 하진 않겠죠. 그럼 몇 년을 바라봅니까, 여러분들? 몇 배? 자, 최소 3배. 최소 3배에서 5배까지 보는데 여기에서 시장의 흐름이 타버린다 라고 하게 되면은 10배까지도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자, 그 예시가 최근에 나왔던 원익홀딩스예요. 자, 원익홀딩스의 주가를 보게 되면요. 지금 원익홀딩스도 세력이 들어와 있거든요. 최고점이 31,000원이에요. 31,000원인데 이미 ten bagger 간 종목입니다. 이미 ten bagger 갔어요. 10배 갔다고요. 자, 이렇게 원익홀딩스처럼 로봇과 반도체, 2차전지 산업을 모두 갖고 있는 이 원익홀딩스가 수혜를 받으면서 세력들이 주가 끌어올릴 때 개인들까지 같이 붙어버리니까 어떻게 된다? 주가가 10배 간 거예요. 10배. 자, 이것처럼 우리 기술도 충분히 뭐 할 수 있다. 이 12세력들이 한 번에 주가를 끌어올려주는 모습을 보여줄 때 이 올리는 구간 안에서 개인들의 매수세도 같이 붙어버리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지금 자리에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온다라고요. 박스권을 만들면서 움직이고 있을 때가 2018년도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2018년도부터 현재 2025년도까지 지금 계속 뭐 해줬다? 위아래로 흔들면서 변동성 만들고 꾸준하게 매집을 해줬기 때문에 여러분들 18년도부터면은 몇 년? 7년. 7년 가까이 매집을 했다고요. 근데 두 배 수익? 아니죠. 더 올리는 자리가 나오게 될 겁니다. 거기에 더해서 우리 원전이라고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대장으로서 국내에서 움직임을 가져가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미국에서도 데이터 센터들 계속 늘어나다 보니까 결국에 감당할 수 있는 전력, 원전을 사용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원전에 대한 투자건들 118조 원 규모도 나오고 있고, 행정명령 서명을 하는 모습들, 규제 완화시키는 모습들도 계속해서 보여주면서 원전에 대한 산업을 계속 키우려고 하는 모습을 미국에서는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빅테크 기업들도 계속해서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전력을 계속해서 사고 있어요. 결국 나중 가서 원전이라 하면 우리가 거의 10년 뒤, 5년 뒤, 10년 뒤를 바라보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뭐예요? 기대감으로서 주가를 야금야금 올리다가 한 번에 빵 쏘아 올릴 수 있는 그 기회만 잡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려면 결국에는 두산도 같이 한 번 더 올라가주는 모습들 나와주겠죠. 그러면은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구간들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건 결국엔 뭐다?
원전 산업에 대한 투자건들 뉴스케일파워 오클로가 다시 한 번 더 신고가 갱신을 랠리를 하면서 올라가는 구간과 함께, 그리고 국내 원전이 친원전에 대해서 좀 더 가까워진다면, 지금 에너지 믹스라고는 하지만 분위기 자체는 아직까지 우리는 탈원전에 대한 분위기가 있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친원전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서 미국 원전주들이 다시 한번 신고가 랠리를 이어가 줄 때, 그때 우리 기술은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자리가 나오게 될 거고요. 우리 기술이 변동성을 보여줄 때는 몇 퍼센트씩 올려준다? 3배에서 5배씩 주가를 한 번씩 변동을 크게 주기 때문에 이 변동성 안에서 우리가 발라먹다가 최종적으로 우리 기술 세력들이 주가를 막 끌어올릴 때, 그때 우리는 최종적인 목표가에서 수익을 극대화를 시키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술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일단은 이 박스를 돌파를 해줬기 때문에, 그죠? M파동으로서 올라가주는 자리 나와줬기 때문에 지금보다 더 올라가는 매도 구간, 분할 매도 자리를 일단은 먼저 잡아갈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 분할 매도 자리 여러분들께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010-2687-9619번으로 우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일단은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을 때 이 5,600원이라는 가격 구간 더 위로 끌어올렸을 때 우리가 얼마에서 매도해 줘야 되는지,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주가가 급락을 하면서 바닥자리 왔을 때 매수 타점 어디로 가져가 줘야 되는지 이 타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100% 무료로 이것만 알고 가셔도 되겠고요. 그리고 실시간 소통방 링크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면서 캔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변동성에 대응을 할 것인가, 이 변동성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서 받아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나는 소통방이 좀 부담스럽다. 나는 문자로만 내용을 받고 싶습니다. 문자 라고 말씀해 주시면 문자로도 내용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단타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단타 종목 계속 보내드리고 있어요. 우리가 하루에 한두 종목씩 단타 수익을 가져갔을 때 우리가 우리 기술로 매집하는 자리도 충분히 나왔죠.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익절하고 나서도 다른 종목으로 수익 들어가기 전에 계속해서 꾸준한 수익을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EV첨단소재 13%, 유진로봇도 마찬가지로 20%, 그리고 원익 P&E 자 보시면 10%, 그리고 한국화장품 오늘 같은 경우는 25%의 수익으로 여러분들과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단타 종목 받으실 분들 우단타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여하실 분들 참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번호를 입력하기 번거롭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목 아래 더보기 눌러주시면요 링크가 하나 나올 겁니다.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메시지 창으로 넘어가실 거고요. 그 메시지 창에 제 개인 번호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번호 입력 안 하셔도 바로 보내실 수 있게끔 세팅을 해놨습니다. 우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좋아요랑 구독이면 됩니다. 좋아요랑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 댓글 자, 우리 댓글로는요. 우리 기술 아직은 매도할 때가 아닙니다. 매도 금지라고 여러분 댓글 50개. 자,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우리 기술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신고가 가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여기에서 손절하시려고 했을 때 여러분들께 계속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선 절대 매도하면 안 된다. 지금은 올라갈 자리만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절대 매도를 하시면 안 됩니다. 오히려 매수해야 된다라고 계속 언급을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이 고점에 계신 분들도 뭐 했다? 지금 이미 수익을 우리는 크게 가져가고 있어요. 왜? 여기서 동일 비중 50%만 담았어도요. 평단가 이미 4,000원에서 4,500원 사이 형성이 되어 있을 거고, 그러면 지금 우리는 수익을 크게 가져가시는 자리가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감사하다라고 연락도 많이 해주시긴 했는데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자리는 여기가 아닙니다. 더 위로 올라갈 자리는 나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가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가격 구간, 요 구간 뚫어 올린 순간부터는 폭발적인 상승 랠리가 한 번 더 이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구간 안에서 우리는 뭐 하자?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고 있었던 상승 랠리를 다시 한 번 더 잡아가자 라고 여러분들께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분봉에 대한 움직임들을 봤을 때 지금 어떻게 되고 있다? 자, 윗꼬리 한번 만들어주고, 그죠? 윗꼬리 만들어준 다음에 요 앞에 있는 매물 소화시켜주고 그 다음에 바로 메꾸면서 올라가는 모습들, 거래량 동반시키면서 주가를 끌어올린 모습 나와줬고요. 그리고 나서는 지금은 밀리는 구간이 살짝 나오긴 했지만 상승에 대한 조정 항상 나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죠. 상승에 대해서 눌림에 대한 자리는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상승이 나오면 눌림이 나와줘야 되고, 상승이 나오면 눌림이 나와줘야 되고, 결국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주가는 올라가는 거고요. 그러면 결국에는 오른쪽 위로 올라가 있는 종목들이 나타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매물대들을 소화시켜주기 위한 윗꼬리들이 계속해서 나왔죠. 이 구간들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결국 여기에 있는 매물을 한 단계 한 단계 소화를 시키니까 결국 어디를 갔다? 이 신고가 라인까지도 마지막까지도 이제 완벽하게 정리를 시켜놓고 주가를 끌어올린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다? 우리 기술 주주 여러분들께서는요, 이젠 뭐 할 차례다? 축제만 즐기실 준비가 되신 분들은 축제를 즐기시면 되는 거고, 특히나 우리 기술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요, 변동성을 굉장히 주면서 흔들거든요. 그 변동성이 어디서 나타나냐면 여기에요. 변동성 쭉 올렸다가 자, 급락시켜버리고, 그죠? 요 앞에도 급등시키고 급락, 급등시키고 급락, 계속 급등 급락을 반복을 시켜요. 급등 급락, 그죠? 계속 급등 급락을 시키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도 급등 더 올라가고 급락 한번 시킬 겁니다. 그럼 우리는 그 구간 안에서 뭐 해야 된다, 여러분들? 자, 매도에 대한 자리는 확실하게 잡아갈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최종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매도 자리는 있지만 세력들이 결국에는 변동성 준다고요. 그럼 우리는 요 변동성 자리에서 꼭대기까지는 아니더라도 요 가격에서만 매도해줘도 여러분들 뭐예요? 만족할 만한 수익 나온다라고요. 그리고 내려왔을 때 이러한 기회 흔치 않거든요. 급락이 나왔을 때 왜 급락이 나오는지 우리가 알고 간다면 어떻게 됩니까? 기회로서 잡아갈 수 있는 거예요. 결국에 원전이라는 산업은요, 결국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원전 주가를 끌어올리기 딱 좋은 재료라서요, 여러분들 우리 기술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이 12세력들의 변동성을 모두 이겨낸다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자리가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 흔들리지 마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010-2687-9619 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지금 우리가 일단 변동성으로 분할 매도에 대한 자리, 그리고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기회 왔을 때 자리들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분할 매도 자리, 분할 매수 자리 여러분들 빠르게 잡아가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실시간 소통방 입장 링크, 자, 실시간 소통방 입장 링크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 무료로 받아가시고요. 소통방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라고 말씀해 주시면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 단타 종목 받으실 분들은 단타라고 말씀해 주시면 단타 종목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의 원전주 잠깐 볼까요? 미국의 원전 뉴스케일 파워 어떻게 되고 있다 여러분들? 5% 상승 나오고 있다. 자, 아래로 내려온 다음에 결국에는 122동 평균선에서부터 상승 눌림 이후에 올라가주는 모습 보여주면서 45달러를 다시 한 번 더 돌파를 시켜주려고 하는 움직임들 나타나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또 마찬가지 오클로. 자, 오클로도 마찬가지 어때요? 21 이평선을 뚫어 올리기 위한, 그죠? 이 21 이평을 뚫어 올리기 위해서 밑꼬리 달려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뚫어 올리는 순간 한번 슈팅 나오고 눌림에 대한 자리 나온 다음에 다시 이 신고가 자리를 뚫어 올리려고 슈팅 랠리가 이어질 겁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고요? 원전주들이 다시 한번 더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줄 거고, 두산 에너빌리티도 이 구간 안에서 눌림목 자리 발생되고 위로 올라가주는 가격 구간 나올 거기 때문에, 자, 월봉상으로 움직이면 어디요? 이 14만 6천 원짜리 요 자리를 뚫어 올리는 건 시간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두산이 역사적 신고가를 향해서 달려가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기술 주주 여러분들도 뭐 하면 된다? 자, 목표 주가로 결국에는 오른쪽 위로 올라갈 거예요. 자, 올라갈 건데 우리 기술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을 주면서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럼 이 변동성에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된다? 이용을 해야 된다라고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립니다. 구독자님들께는 우리 기술은 변동성 가장 강력해요. 결국 우리 기술의 주가가 올라가려면 어떤 일들이 발생이 돼야 된다? 두산이 올라가줘야 돼요. 후발주로 올라가요. 후발주. 후발주로서 올라가는데 이 후발주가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 거예요. 우리 기술은요, 실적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종목이 아니에요. 여태까지 주가가 올라가줬던 이유는 이벤트들이 있을 때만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원전주가 강세를 보여줄 때, 장기적으로 상승 랠리 이어가 줄 때 올라가 주고, 이 재료가 소멸이 되는 순간에는요, 바로 아래로 빠져요. 왜 그러냐면, 자, 우리 기술이 정말로 실적으로서 주가가 올라간다면 이런 모습 안 나와요. 실적으로 주가 올라가면요, 꾸준하게 오른쪽 위로 올라가주는 모습들이 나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변동성을 준다라는 건 결국 실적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어떻게 움직인다? 변동성이 있을 때, 재료들이 동반이 됐을 때만 주가가 올라가 주고 변동성을 이용해 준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봐야 될 거는 결국에는 뭐예요? 변동성이에요. 변동성. 자, 변동성이 나오려면 뭐가 나오겠죠? 재료가 나오겠죠. 그러면 우리는 이 재료가 뭐가 나오는지 계속해서 체크를 해줄 필요가 있겠고, 그리고 두 번째, 원전주들의 움직임, 특히나 대장주들이 어디로 움직임을 가져가 주고 있느냐, 요거를 우리는 계속해서 봐야 됩니다. 그래서 대장주에 대한 움직임, 재료, 이 두 가지만 봐도 우리 기술로서 올라갈 수 있는 가격 구간이 어디까지고 어디에서 다시 한번 내려오는지 이걸 우리는 파악을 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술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뭐 해줄 필요가 있다? 변동성에 대비하자라는 겁니다. 010-2687-9619입니다. 여러분들 우! 라고 여러분들께서 문자 남겨주셔서 이 변동성을 여러분들 놓치시면요, 결국에는 내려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이라도 어떻게 안 될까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이런 구간 내려왔을 때. 그런 분들 볼 때마다 여러 가지 좀 방향성을 제시를 해드리죠. 대응에 대한 방향성들, 지금 좀 더 수급들이 쏠리고 있는 섹터로서 수익을 보시고 어느 정도는 상쇄를 시키거나 아니면은 바닥자리 왔을 때 다시 한 번 더 물타기 자리 오게 됐을 때 물타기에 대한 자리 나오면은 그 자리 알려드리고 있는 여러 가지 방향성으로 대응을 좀 해드렸거든요. 자, 근데 우리 이제는 그러지 맙시다. 올라가는 구간에서 우리 모두 수익으로 마무리하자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우라고 여러분들께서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우리 고점에서 매도하시고요. 그 다음에 기회 왔을 때 다시 매집에 대한 자리 바라보면 되니까 그 매집 자리 기회 오면은 여러분들께 같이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캔들에 대한 모든 방향성들은 소통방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문자로 받으실 분들께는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있다는 거, 문자로도 내용 받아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자라고 여러분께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여러분께 문자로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받아가셔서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에서 마치겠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우리는 아직 매도할 때가 아닙니다. 매도금지, 여러분들 댓글 매도금지라고 댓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